안녕하세요. 정가네 다육입니다. 반가운 해님 덕분에 아침부터 기분이 살짝 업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오다 보니 빗소리는 물론 좋지만 기분이 다운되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물론 비가 농부님들한테는 반가운 손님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햇님을 보니까 먼저 기분이 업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환한 기분을 예쁜 아이들을 보면서 더 쭉 연장시키는 하루가 되셨으면 하는데요. 먼저 삼각철화부터 보여드릴게요. 온죽화 삼각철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외두고요. 이렇게 쌍두가 보여요. 온죽화 삼각철화 뒤에는 돌기 보이세요? 청남봉옥 삼각철화인데요. 고맙게도 꽃대를 이렇게 두 개나 머금고 있습니다. 시간이 일러서 꽃은 보여드릴 수 없지만 이렇게 기특한 삼각철화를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철화라고 하면 얼굴 수가 많은 아이들을 철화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남봉옥은 반대로 이렇게 각수가 적은 세 개 있는 아이들을 철화라고 부른답니다. 드물기 때문에 가격이 좀 나가죠? 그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품고 계시면 그 힐링되는 마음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동통한 삼각철화 보여드렸고요. 이번엔 사각 보여드릴게요. 브이넥 온죽화, 얘는 키가 커요. 키다리 온죽화요. 얘는 금무늬 보이세요? 은사 사각 남봉옥 금입니다. 예쁘죠? 사각도 오동통한 매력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 사각 매력에 한번 빠지시면 못 헤어 나오실 수도 있고요. 사각 보여드렸고요. 이번엔 오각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오각이 별 모양이 선명하긴 합니다. 뾰족뾰족 가시가 매력적인 반야 남봉옥이고요. 얘는 거북이 등딱지 생각나세요? 귀갑 남봉옥이 이렇게 뾰족뾰족한 자태를 드러내고 있고요. 이렇게 예쁜 백조 보셨어요? 백조 무늬가 이렇게 선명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엄청나요.
돌기 부분에도 살짝살짝씩 보이는데 이렇게 예쁜 백조 돌기 남봉옥이 있고요. 원죽화도 빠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별 모양이 꽃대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별 원죽화 남봉옥이고요. 확실히 오각이 별 모양을 보여서인지 인기가 많은 오각이랍니다. 여섯 개짜리로 옮겨 볼게요. 여기는 여섯 개 보이시겠지만 돌기가 이렇게 곳곳에 골고루 잘 발달이 되어 있고요. 얘는 살짝 부끄러울까요? 얼굴에 발그레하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뒤에 있는 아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얘는 푸르름이 돋보이는 육각형 남봉옥이 되겠는데요. 물이 들지 않은 푸르른 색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아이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은사 돌기 남봉옥도 보이고요. 여섯 개짜리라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보기가 좀 힘든 아이들이기도 하고요. 요렇게 근사한 아이들 보기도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각이 일곱 개짜리로 옮겨갑니다. 이렇게 보통 여섯 개 이상으로 넘어가면 다른 종과 교배를 해서 얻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얘는 투구 모양이 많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각수만 세기에도 한참입니다. 이렇게 반야 각이 일곱 개인 아이도 있고요. 반야는 보통 가시가 이렇게 뾰족뾰족한 게 매력이죠. 각도 많고 가시도 있고 백조무늬 선명한 것도 보이세요? 중간중간에 돌기에도 백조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하나 갖다 놓으시면 확실히 눈에 띌 것 같기는 합니다. 오동통한 백조무늬 칠각 남봉옥. 와, 진짜 엄청나죠? 일곱 개의 저렇게 골고루 무늬가 들어가 있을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준 칠각 남봉옥들이고요. 마지막 팔각으로 가볼게요.
마찬가지. 얘도 온죽화랑 교배를 해서 나온 아이인데요. 색깔도 근사하고 모양도 동글동글동글하니 예쁘죠? 앞에도 각이 무려 여덟 개나 돼요. 잘 세어보세요. 여덟 개 맞는지 안 맞는지. 뾰족뾰족 뾰족. 얘도 여덟 개입니다. 얘도 백조무늬 보이시죠? 백조무늬가 다 제각각이에요. 얘는 선으로 점점 찍어 놓은 것 같이 연결이 됐다기보다는 이렇게, 그죠? 귀여운 맛도 있고요. 각이 여덟 개인 남봉옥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본 아이들 중에 혹시 눈에 들어오는 아이가, 머릿속에 남은 아이가 있을까요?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가격이나 그런 정보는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정가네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